이번 강의에서는 벡터의 덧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벡터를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로 표현, 표현할 수가 있죠. 먼저 성분으로 표현하는 방법과 그림으로 표현하는 방법 이렇게 얘기했고요. 또 성분도 두 가지로 또 표현할 수가 있죠. 성분은 이와 같이 기본 벡터로 표현하는 방법과 좌표 개형, 좌표 값 형태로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A 벡터, B 벡터가 있을 때 이 벡터를 두 벡터를 더하는 방법은 각각의 성분끼리 더해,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림으로 표현하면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이와 같이 있을 때 두 벡터의 합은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이와 같이 그어주면 되죠. 이렇게 하면 벡터의 합이 되는 거고요. 또 어, 다른 방법으로 B 벡터를 이동해서 이와 같이 이동, 이렇게 이동했죠. 이동한 다음에 A 벡터 그리고 또 A 벡터를 따라가서 또 B 벡터를 따라가면 여기가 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 시작 부분과 끝을 이어주면 이것이 벡터의 합이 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우리가 벡터가 이 평행 이동해도 이 변하지 않는 거죠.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두 벡터는 같다, 이렇게 우리가 본다 그랬죠. 어, 그리고 이제 이, 이 벡터를 표현할 때 성분 표현과 그림 표현 이렇게 두 가지로 어, 표현했는데, 예, 그림으로 표현한 것은 우리가 함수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함수의 특성을 아주 잘 이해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와 마찬가지로 벡터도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 벡터의 이 모양을 또는 이 벡터의 성격을 우리가 눈으로 시각적으로 아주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좀 더 상세하게 평행사변형법에 의한 덧셈과 뺄셈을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뺄셈을, 덧셈을 먼저 볼까요? 덧셈은 아까 앞에서 얘기한 대로 A 벡터, B 벡터가 있으면 평행사변형을 그려서 이와 같이 이어주면 이게 벡터, 두 벡터의 합이 된다 그랬고요. 삼각형법은 이것을 평행 이동시키죠. 평행 이동시켜서 B 벡터를 여기다 놓고, 이래도 B 벡터는 변하지 않는 거죠. 위치에 상관이 없다 그랬습니다. 벡터는요. 그래서 A 벡터의 끝을 또 따라서 B 벡터에 이렇게 가면 요 점이 이제 끝이 되고 요 점이 시작, 시, 시작이 돼서 요 벡터가 바로 두 벡터의 합이 됩니다. 자, 뺄셈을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? 뺄셈을 할 때는 어, B 벡터가 이제 방향이 바뀌, 바뀌죠. 역벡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B를 해서 방향을 바꿔서 크기는 같고요. 이와 같이 백팔십 도 바꾼 거죠. 자, 그랬을 때 두 벡터를 합하면 됩니다. A, A 벡터와 마이너스 B 벡터를 합하면 결국 A 마이너스, A 벡터 마이너스 B가 되니까요. 자, 평행사변형법에서 이와 같이 구해졌고요. 이것이 구해졌죠.
자, 그리고 어, 삼각형법의 역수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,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요 마이너스 b를 이렇게 평행이동시켜서 이렇게 가져온 거죠. 자, 이렇게 가져오면 A 벡터의 끝, 또 마이너스 B 벡터를 이제 이어서 이와 같이 이 뺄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성분으로 표시된 벡터의 덧셈과 뺄셈을 보겠습니다. 벡터 A와 B가 각각 성분으로 표현됐죠. 자, 위에 거는, 위에 거는 뭐냐면 I, J, K 해서 어, 각각 기본 벡터죠. 각 좌표 축의 축으로, 축의 방향으로 있는 크기가 일인 벡터, 이것을 기본 벡터라고 하죠. 자, 그랬을 때 각 기본 벡터의 성분의 값, 값을 곱해서 표현한 겁니다. 자, 이렇게 표현하면, 어, 표현한 거, 그 다음에 밑에 것은 어, 좌표 값으로 표현한 거죠. 어, 그래서 좌표 값으로 이렇게 두 개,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 두 벡터의 합과 차를 구하는 방법은 각각 성분끼리 더하거나 빼주면 되죠. 성분끼리요. 이것도 마찬가지 Y 성분, Z 성분, 또 Y 성분, Z 성분, 그죠? 이런 식으로 어, 각각 빼주거나 더해주면 어, 되겠습니다. 벡터에 대해서 어, 이 역시 교환법칙, 결합법칙, 분배법칙이 성립합니다. 어, 교환법칙은 두 벡터를 더할 때 자리를 바꿔도 되는 거죠. A 플러스 B를 B 플러스 A 이렇게 바꿔도 되고요. 자, 결합법칙은 비씨를 먼저 계산해서 그 결과를 A에다가 더한 거와 에이비를 먼저 계산한 거와 C에다 더한 거, 이것이 같다는 거고요. 자, 분배 법칙은 어, 이, 이 에이, B 두 개의 벡터를 더할 때 앞에 어떤 상수가 있을 때 그 상수를 이와 같이 에이비를 먼저 계산하고 앞에 상수를 곱해줘도 되고요. 아니면 각각을 상수를 곱해서 더해줘도 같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나타낼 수 있다. 그렇게 우리가 배웠죠. 법선 벡터라는 것은 수직인 벡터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무엇의 수직이냐면 평면에 대해서 어떤 평면이 있을 때 그 평면에 대해서 수직인 벡터죠. 그림처럼 아래 평면이 있는 거죠. 이와 같이 평면이 있을 때 평면의 수직인 벡터를 우리는 법선 벡터라고 하고 보통 이제 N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 평면상에 어떤 폐곡선이 있는 거죠. 이와 같이 폐곡선이 있을 때 그때에 이 폐곡선 주변으로 따라서 이와 같이 선을, 선의 방향을 이렇게 정할 수 있죠. 이렇게 만약 이 방향이다 그러면 우리 오른 나사의 법칙에 의해서 이 법선 벡터의 방향을 오른 나사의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 때 진행 방향, 나사의 진행 방향을 양의 방향, 그리고 반대 방향을 이와 같이 반대로 돌 때는 아래쪽이 되겠죠. 아래쪽을 이제 음의, 음의 방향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겠습니다.
자, 어떤 평면의 수직인 벡터, 그것을 우리는 법선 벡터라고 얘기를 했죠. 자, 법선 벡터를 얘기를 했는데요. 그리고 이 평면상의 어떤 이 폐곡선을 그릴 수가 있을 때 그 폐곡선을, 폐곡선에 대해서 방향이 이렇게 돈다 그러면, 이 방향이 이렇게 돌면 법선 벡터는 이제 윗방향이 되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이 폐곡선의 넓이 있죠. 넓이 S라고 할 때 그 넓이의 크기만큼의 벡터, 법선 벡터, 그것을 우리는 면 벡터라고 합니다. 면 벡터. 자, 이 면 벡터라는 것은 이, 이 어떤 평면상의 폐곡선이 있을 때 폐곡선의 이, 이 넓이죠. 면적. 이 넓이가 크기이고, 그죠? 크기이고, 여기죠. 크기고, 방향은, 방향은 요 법선 벡터가 되는 그 벡터를 우리는 면 벡터라고 합니다.